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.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말씀을 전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중에 선물 받아서 기분 나쁜 사람 있습니까? <laughs> 여러분들 다 기분이 좋으시죠? 하나님의 선물, 그 중에도 하나님께서 또 창조주께서 선물을 주신다 그러는데 과연 어떤 선물일까요? 이걸 깨닫는 사람이 가장 복되고 은혜스러운 사람입니다. 어떠한 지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어떠한 그 장로님께서 임종하실 때 그 자손과 어, 자녀들에게, 안수 집사님들에게도 다 전도를 했는데 뭐라 그러냐면은 얘야 예수님을 잘 믿어라 이렇게 전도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거꾸로 예수님을 믿지 마라는 그 멘트를 남기고 돌아가셨습니다. 근데 그 옆에 목사님께서도 그러면 지옥 갑니다 장로님 그 회개하세요. 그런데도 말을 안 듣고 계속 나는 여태까지 믿지 않고 다녔습니다. 이런 설교를 그 멘트를 자손들에게 남겨놓고 돌아가셨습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의 선물은 아무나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을 때, 예수님의 은혜를 힘입었을 때, 은혜를 깨달았을 때 하나님의 피를 힘입어 또한 성령을 힘입지 않고 나서는 예수님을 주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선물을 받지 아니하고선 도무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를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럼 내 안에 누가 계시느냐 하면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주라 할 수 있고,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의 선물을 받을 때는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느냐 응? 계시지 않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을 선물을 받아들이느냐 안 받아들이느냐가 나타납니다. 여러분, 여러분들은 다 하나님의 선물을 받으신 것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오신 게 전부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여러분들을 불러주신 것이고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인도하게 되신 것입니다. 여러분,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러한 그, 어? 아, 아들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는 어?
아니, 성령으로 나왔다는데도 믿어집니까? 안 믿어지잖아요. 여러분, 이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으로 하지 아니하고는 예수님을 주라고 할 수 없는 거예요. 깨닫지를 못합니다. 아무나 깨닫는 게 아니라 성령님이 임했을 때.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. 너희가 믿을 때 성령으로 아니하고 나서는 예수님을 주라고 할 수 없다 하고 하나님께서 계속 여러분들에게 멘트를 주십니다. 여러분 십 대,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, 칠십, 팔십, 구십, 백 년을 믿어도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. 왜요? 그 안에 성령님이 안 계시면 예수님을 주라고 할 수도 없고, 죽을 때라도 여러분 받아들이고 죽는 것이 아니라 거부하고 죽습니다. 왜? 그 안에 성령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전적으로 부인하게 돼 있어요. 마귀들이 여러분들 마음속에서 자꾸 부인하게 시킵니다. 응? 성령님이 임하면 예수를 주라고 할 수 있지만은 성령님이 임하지 아니하고 악한 영이 임하면은 계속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게 여러분 방해합니다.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, 여러분들 보고 구원을 얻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실제로는 안 믿는다는 얘기예요. 왜냐? 성령님이 안 계시기 때문에 깨닫게 할, 해줄 수 있는 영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부인한다는 것입니다. 이 성령님의 역사는 그 안에 계실 때, 그래서 너희가 믿음이 있는가 너희가 자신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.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는지 알지 못하면은 예수님이 성령이 없다 그러면 너희는 버리운 자라고 하나님께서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말씀하십니다. 여러분, 여러분들이 이렇게 전적으로 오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여러분, 기쁜 마음으로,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화롭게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이 성령을 힘입어서 깨닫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신다고 하는데 그 믿음을 가지시고 변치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면서 영광 돌릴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어, 바랍니다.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. 그 사랑을 힘입어서 깨달으셔야 됩니다. 여러분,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죄를 도말해 주셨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. 어디 있냐고요? 예레미야, 아니, 저기 예레미야도 있고요. 어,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에도 있고, 여러 가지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죄를 도말해 주셨다고 해주십니다. 여러분 믿으시고 감사하시면서 이, 이 일을 믿게끔 해주시는 분이 내가 아니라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셨구나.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주라고 하셨구나. 성령님께서 하나님을 아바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하신 것은 전적으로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을 불러주시고 뽑아주시고 택해주셔서 오셨다는 것입니다.
응? 감사가 넘치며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분들도 내 안에 성령님이 계셔서 나는 절대로 하나님을 아바바지라 부르며 예수님을 내 구주라고 영원히 변치 않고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나 역시 변치 아니하리라는 마음을 확실히 가지시고 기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길 바라면서 우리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걱정 벗으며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, 주 앙모하는 자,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. 주를 앙모하는 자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. 길을 잃은 양떼를 두루 찾아다니며
걸어가 걸어가
고단치 않네. 주
앙모하는 자, 주
앙모하는 자, 앙모하는 자 늘
주 강건하리라. 주를 앙모하는 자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. 천상원을 향하여 면류관을 얻도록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. 주 앙모하는 자, 주 앙모하는 자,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.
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
독수리같이
은혜 안에 뛰놀며 주의 영광 보리라.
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
주 강모하는 자, 주 항모하는 자, 주 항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. 아멘. 여러분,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. 구원을 받았다고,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고 합니다. 그러나 악령들은 여러분들 구원을 못 받았다고 거짓 선지자들은 얘기합니다. 응? 율법을 지켜야 구원이 완성돼, 할례를 받아야 구원이 완성돼. 여러분들 구원받는 것을, 받은 것을, 은혜로 구원받은 것을 전적으로 부인하는 게 마귀들의 역사입니다. 응? 하와를 미혹했던 마귀들이 미혹했을 때 거짓말하면서 그들을 하와를 미혹했던 것처럼 여러분들 지금도 여러분들 똑같이 구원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고 그러는데 백 퍼센트 저들은 백 퍼센트 은혜로 구원받는 것 진리를 부인하고, 아 그래도 여러분 응? 응? 율법을 지켜야 구원이 완성돼, 뭐 뭐를 해야 완성돼 라고 하나님 말씀에 백 퍼센트의 하나님 말씀에 조금이라도 믹서를 시킵니다. 그게 바로 다른 예수, 다른 영, 다른 복음입니다. 여러분, 여러분들은 백 퍼센트 은혜를 구원을 받았으니까 다른 영들에게 미혹당하지 말고, 다른 복음에 미혹당하지 말고, 다른 사람들에게 미혹당하지 말라는 겁니다. 사람의 미혹을 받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백 퍼센트만 믿고서 나아갈 때 기쁨을 가질 수 있고 평강을 가질 수 있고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것이 됩니다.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전적으로 충만한 기쁨이 넘칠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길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.